수학을 정말 잘하기를 원한다면은 어떤 문제가 주어졌을 때 그 문제를 뜯어볼 줄 아는 그런 사고가 필요한 거죠. 근데 일 학년, 이 학년 아이들이 배우는 수학 개념들은 그 정도의 문제를 원리 문제집에서는 뽑기는 어려워요. 기본도 마찬가지죠. 너무 쉬워서. 단편적으로 직관적으로 물어볼 수 있는 문제들로만 구성되어 있어요. 음. 안녕하세요. 일이삼 미니쌤 티비의 김민희입니다. 아이들 교과 문제집을 이제 진행하려고 하실 때 학년마다 진행하는 방식을 다르게 가셔야 돼요. 저학년 아이들은 교과 문제집 진짜 쉽거든요. 그래서 저학년 친구들은 난이도를 좀 고려해야 되고요. 중학년, 초등학교 삼, 사 학년으로 가면 이 친구들은 또 누구나 다 심한 문제가 만만하게 풀리진 또 않아요. 그리고 오, 육 학년으로 가면 이 친구들 중에서는 또 기본 문제에서 엄청나게 틀리는 친구들도 또 적지 않게 나오죠. 학년군마다 진행하는 방법을 조절해 보셔야 되는데, 오늘은 교과 문제 진행하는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까 해요. 학년군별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저학년, 중학년, 고학년 이런 식으로. 먼저 오늘은 첫 번째로 초등학교 이 학년 과정이라고 생각하셔도 되고요. 초등학교 일, 이 학년 친구라고 보셔도 돼요. 아이들마다 실력은 사실 차이가 있는 거니까 아이들 상황에 맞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첫 일, 이 학년 친구들이 교과 문제집 풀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자, 교과 문제집은 이렇게 분류할 수가 있죠. 쉬운 원리를 이해할 수 있는 문제집이 있고요. 그냥 기본이 있고 응용이 있고 심화가 있어요. 문제집 구성에 대한 것들은 뭐 나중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고요. 우선은 일단 일, 이 학년 친구들은 너무 쉬운 원리 문제집들은 별로 추천해드리지 않아요. 이런 문제들을 푸는 게 좋지가 않은 거는 아이들이 수학은 그렇게만 풀면 된다고 생각하는 그 경험치들이 쌓이게 되거든요. 그 경험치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우리가 수학을 정말 잘하기를 원한다면은 어떤 문제가 주어졌을 때 그 문제를 뜯어볼 줄 아는 사고가 필요한 거죠. 근데 일 학년, 이 학년 아이들이 배우는 수학 개념들은 그 정도의 문제를 원리 문제집에서는 뽑기는 어려워요. 기본도 마찬가지죠. 단편적으로 직관적으로 물어볼 수 있는 문제들로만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문제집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질문을 하셨을 때 사고력 문제집을 풀어보셨어요? 라고 물어보거든요. 오히려 그 시기에는 교과 문제집을 뭘 풀지를 고민하시는 것보다 지금 사고력 문제집 진행이 안 돼 있다면 일단 사고력 문제집을 먼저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 어, 왜냐면 문제 자체를 생각하면서 푸는 것들의 경험을 먼저 주는 게 그게 훨씬 더 좋지, 너무 직관적인 답에 도달하게끔 그런 문제들만 반복해서 푸는 거는 그다지 수학 학습에 좋은 경험은 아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교과를 선택을 해야 돼요. 사고력 풀었어요. 풀고 나서 계속 사고력 할 게 아니라 교과에 대한 정리 한 번씩 해봐야 되잖아요. 그러면 일 학년 친구들은 심화 문제집에 이제 접근이 필요해요.
심화 문제집 하면 굉장히 어려울 것 같지만 실제 그렇지 않아요. 일, 이 학년 거는 문제 구성 자체가 앞에는 약간의 기본이 있고요. 중간에 응용이 있고 심화가 있고 마지막에 단원평가가 나와요. 문제 구성 자체가 한 권 안에 문제 수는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골고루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한 권으로 잘 푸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어느 시기에 그 문제집을 푸느냐 보다는 조금은 생각하는 문제들을 좀 재미있게 경험을 하고, 사고력 문제집이 그 시기에 풀 수 있는 가장 좋은 형태이기 때문에 먼저 경험을 하고, 그리고 나서 교과 문제집의 문제 유형 자체가 사고력하고 좀 달라요. 표현하는 방법이나 제시된 상황들이 그렇게 재밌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것들로 먼저 생각하는 것들에 대한 좀 재미를 붙이고, 그리고 나서 심화 문제를 가지고 진행을 해보는 거죠. 일 학년이라면 지금 그 문제를 풀고 있지 않아도 돼요. 그냥 여름방학 때부터 시작하든 이 학기 때부터 시작하든 복습의 의미로 시작하셔도 절대로 늦지 않아요. 일 학년은 어차피 일 년 내내 통으로 봤을 때 특별히 예습이 필요하거나 그런 건 없어요. 연산만 좀 더 신경 쓰시면 되는 거지, 교과 문제집을 풀어야 뭘 좀 더 이해할 수 있다 이런 거 전혀, 그거는 충분히 사고력 문제집 푸는 거 안에서도 교과에서 하는 그 모든 것들을 다 배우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쉬운 원리나 기본 문제집은 풀지 않고 바로 최상위나 최고 수준 같은 심화 교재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좋은데요. 이때 아이들에 따라 한글 읽기가 좀 늦게 된 친구들은 수학적인 개념은 잘 알고 있어도 문제에서 물어보는 그 의미에 대한 이해가 아직은 힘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조금 더 있다가 하시고, 그 교과 부분에 대한 아쉬움은 응용 문제집을 푸는 게 훨씬 더 좋아요. 근데 저학년 때는 저는 당부드리지만 센수학 같은 드릴 문제집, 너무 문제양이 많은 건 풀리지 않는 게 좋아요. 굳이 그렇게 쉬운 부분에 해당하는 문제들을 그렇게 많이 풀 필요도 없어요. 확인 정도만 하고 정리하는 의미인 거지, 어떤 문제를 통해서 아이들이 대단한 걸 배운다? 전혀 그럴 만한 깊이의 내용도 아니기 때문에 너무 문제양이 많은 건 선택하지 않고요. 적당하게 응용 문제집, 예를 들어 최근에 나온 것들 중에서는 큐브 수학 실력편도 괜찮았고요. 해결의 법칙 교재도 괜찮았어요. 응용편. 그런 교재로 선택을 해서 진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아이의 수학 실력이 부족한 건 절대 아니거든요. 수학적인 개념은 계속 쌓아갈 수 있고 좀 더 누적이 된 다음에 그리고 나서 나중에 한 번에 정리하면 되는 거니까 너무 조바심 갖지 마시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경우에 따라서는 최상위에 있는 문제들도 되게 쉽다고 느끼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러면 그럴 때는 그 다음 스텝으로 더 어려운 거를 풀고 싶다고 이제 어떤 걸 풀면 좋겠는지 여쭤보시는 경우가 있는데, 다른 심한 문제를 반복해서 풀 필요는 없어요. 어차피 쉬운 개념 안에서는 그렇게 심한 문제 유형도 다양할 수는 없거든요. 어려운 문제를 하고 싶다 그러면 해법 경시대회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기출문제를 다운받으실 수 있어요. 해법 경시는 일 번부터 끝번까지 다 어려운 게 절대 아니기 때문에 이십일 번부터 이십오 번 문제만 풀려보시는 거예요. 그럼 이제 여기는 뭐가 다르냐? 최상위 문제집 같은 심화 문제집에 비해서 문제 호흡이 길어요. 문제 길이 자체가 길어요. 그러면 난이도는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 것 같은데 문장제가 길어지니까 아이들은 심리적으로 느끼기엔 좀 어렵다긴 하거든요. 그것들을 하나하나 뜯어보면서 문장을 끊어서 조건들을 음, 이해하는 연습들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경시대회 참여와 전혀 상관이 없어요. 긴 거에 대한 두려움을 해소할 수 있는 경험을 주는 것 또한 어, 수학학습을 앞으로 진행하는 거에 있어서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심화교재나 경시대회 교재를 진행하다 보면 경시대회 교재에서는 서술을 하라고 풀이를 쓰라는 부분은 없죠. 심화교재 안에서는 풀이라고 해서 서술형 문제들이 나와요. 근데 이런 부분들 서술형 쓰게 하실 필요 없어요. 쓰지 않아도 아이들이 정답을 구해도 괜찮아요. 지금 정도의 문제에서는 풀이가 우리가 생각하는 수학에서 원하는 서술형의 풀이가 나올 수 있는 문제의 난이도가 절대 아니에요. 문장 가지고 표현하는 정도인 거지, 그 문장 표현하는 걸 좀 서툴게 한다고 해서 그걸 틀리고 다시 해. 정답은 맞았지만 풀이가 틀려서 다시 해. 그럴 필요 없어요. 지금은 일 학년 때 아이들한테 주고자 하는 건 어, 너가 이런 문제를 잘 해결했구나. 어, 이런 것들이 중요하죠. 그리고 풀이를 못 쓴다고 하면 그거를 말로 물어보게 하세요. 칠판에다가 아이한테 쓰면서 엄마한테 설명해 달라고 하게 하시던지, 아니면 동영상 찍고 그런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말로 일단 설명할 줄 알아야 글로 논리적인 표현이 가능해져요. 말로 정확하게 설명하는 거가 안 되고 논리적인 전개가 안 되는 친구들은 글로 연습을 꾸역꾸역 해봤자 그건 풀이 과정을 아이한테 주입시키는 거예요. 풀이 과정을 자꾸 주입시키면 나중에 문제가 좀 어려워졌을 때 학년이 올라가서 풀이가 되게 다양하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이들은 고정된 풀이 안에서만 자꾸 생각을 하려고 해요. 유연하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일, 이 학년 심화 문제를 가지고 풀이를 자꾸 주입시키고 해답지에 있는 샘플들을 자꾸 아이들한테 알려주시면 안 돼요. 좋은 방법은 아니에요. 이거 못 쓴다고 나중에 못 쓸 것 같다는 생각 전혀 하시지 않아도 돼요. 아이들이 말로 잘 할 수 있으면 어느 순간 글로도 잘 할 수 있어요. 경시 기출에서도 난이도가 좀 차이가 있어서 일단 저는 돈이 들지 않는 해법 기출 문제를 먼저 추천을 드렸고요. 그거 다 해도 뭐가 아쉬워요. 그렇다고 생각이 드시면 그럼 이제 더 어려운 기출문제로 가는 건데, 성대경시 기출을 푸는 건데요. 성대경시 기출은 진짜 꽤나 어렵긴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정도 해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정도의 수준은 심화 문제집을 하나 풀고 또 해보고 싶을 때 해법 기출을 풀 때 이십일 번부터 이십오 번이 다섯 개잖아요. 그럼 하루에 요거 하나씩, 월요일은 이십일 번, 화요일은 이십이 번 이런 것들 하나씩을 딱 잘라다가 앞에 붙여놓고 하나씩 해보라고 미션 클리어 하듯이 그렇게 던져주면서 저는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그 사이트에 십 회분이 들어있거든요.
다섯 개씩 매주 한다고 생각하면 거의 두 달 반 정도로 진행할 수 있는 분량이니까 그렇게 해보시면 좋고, 성대경시 기출은 오히려 지금 일 학기인데 일 학기 전기를 풀겠다 생각하지 마시고 나중에 일 학년 끝자락에 가서 그때서 일 학년 전기부터 경험할 수 있게 해주셔도 절대 늦지 않아요. 올라갈 수 있어요. 경험은 필요해요. 나중에 경시를 경험해보고 싶다라고 하면 아무것도 안 하다가 갑자기 삼 학년 때 경시 문제 딱 들어가면은 아이들 너무 어려워서 힘들어하거든요. 그러니까 조금씩 맛을 보여주는 건 중요하니까 이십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 하지만 뒷부분에 있는 문제 좀 어려워요. 이십구 번, 삼십 번 좀 어려우니까 앞에서 한 십칠 번부터 한 이십칠 번까지 뭐 요 정도까지 열 문제를 경험시켜 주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십칠 번부터 이십칠 번까지는 다 어렵지도 않고 좀 적당히 풀만 하면서 좀 어려운 것들이 섞여 있어서 거기서 먼저 선택을 하고, 그리고 이십칠, 이십, 아, 이십팔, 이십구, 삼십 문제들은 좀 나중에 한 번에 정리하셔도 괜찮아요. 너무 앞서 나간 친구들하고 비교하지 마시고 우리 아이가 갑자기 앞서 나갈 수 있는 타이밍을 언제 잡을지가 가장 중요한 거라서 일, 이 학년 때는 이런 식으로 해보시면 좋고요. 계속 이렇게 진행을 하시다가 이 학년 때는 이 학년 일 학기 때는 덧셈 뺄셈 단원 같은 경우는 반드시 교과 기본 문제를 풀려보셔야 되고요. 이 학년 이 학기 때는 시간과 시각과 길이 단원들은 기본 문제집을 풀리셔야 돼요. 굳이 그렇게 쉬운 걸로 하는 것보다 해보고 거기서 너무 오답이 많으면 그 원인이 뭔지를 보고 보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오늘은 초등학교 저학년 친구들이 교과 문제집을 효율적으로 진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아이의 지금 수준이 어디가 됐든 차근차근 진행해 보시고, 우리 지금 아이 일 학년인데 심화 문제 못 들어갈 것 같아요. 일단 그럼 연상을 더 키워놓으시면 돼요. 조금은 안정적으로 먼저 해놓으시고 그리고 심화 나가도 전혀 늦지 않기 때문에 저는 반드시 거듭 말씀드리지만 조바심 내지 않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